아니? 살 게 진짜 많거든요.
선생님?
아니요, 화분을 몇 개. 사장님 이거.
저희 원래 남자 사장님 하시던 거
네, 감사해요. 저쪽에 뒤에 가서 나연이 무화과 갖고 와.
요거 그러면은 식물이랑 화분 가격이랑 합쳐가지고 다.
일하는 거 가르쳐 주는 거야? 사진을 다 찍어. 사야 될 거랑 그다음에 저 집 이름, 그다음에 전화번호, 그 작업을 하고 와. 가르쳐 주는 거야 이거는. 너무 나무가 예쁘다. 저는 하나만 섞어주세요. 여기 나무 정말 너무 이런 나무 잘 없잖아요. 더구나 이 가격에. 알죠? 이 사이즈의 이 느낌이 잘 없어. 저희 옆으로 또 이동할게요. 앉았다 일어났다 뒤집어서 찾고 엎어서 찾고. 이것도 뒤돌으니까 표 안 나는데? 아, 저 세팅을 하는 게 알 수 있으니까 저 두 세트 검은 색깔도 하나 사줘. 이 사이즈. 말씀드려요. 자, 지영. 지금 이제 카페에 이제 이런 거 필요한 것 때문에 이런 거 가끔 와서 사갖고 가고. 나 여기 1층 내려가서 음식점 저걸로 전화 온다.
약간 근데 어둡게 나온 것 같긴 한데.
여기 어지간한 이 그릇은 다 있어서 잠깐만요.
주로 어떤 그릇 좋아하세요?
질감은 있는데 무광이에요. 이거 괜찮다. 근데 역시 비싸네. 3개 사고 얘도 사고.
우리 그냥 전화.
내일 촬영 발주해야 돼가지고. 저희는 얇은 거 사요, 얇은 거. <laughs> 이런 거 찍을 때 너무 커가지고 최대한 얇게.
커피 사왔어요. 이런 혼합 토마토는 백화점만 팔아요. 조그만 건 여기만 팔아요.
신세계 만능이네요.
네. 백화점에만 딱 파는 애들이 있어요.
저 3개까지 끊어봤어요. 항상 마트 가면 3개 기본.
아, 빵 냄새 너무 좋다. 다니는 거를 20군데 다녀요.
주로 어떤 빵 좋아하세요?
원래는 생크림 빵을 되게 좋아했거든요. 이제 이거로 바꿨어요. 홍성밀 빵. 깜빠뉴 2개 사. 이거랑 이거 2개, 이거 하나 하나 사. 4개 주세요. 약과도 맛있더라.
쌤, 이 약과는 무슨 용도죠?
내일 촬영할 때 얘 것과 올해 그 지금 거를 약간 믹스 매치 할 건데 그때 쓰려고. 이건 다른 거 갖고 있었거든요. 아, 집집마다 다르니까.
아, 배송할 거만 집에 두고 배송시켜.
이제 촬영을 하면 여기 와서 많이 사갔어요. 표고버섯도 작아야 되고 식자재가 일반적이지 않은 사이즈를 작은 거 찾고 이래서 디테일이 다르려면 경동시장을 꼭 와야 돼요.
거기가 만물상이에요?
그건 아니고 만물상이라고 표현하면 그렇고, 예를 들면 아까처럼 백화점에서 필요한 거가 있고 시장에서 필요한 게 있고 각자 다 필요한 게 다르죠. 여기 가게에서 과일 진짜 많이 샀어요. 아까 내가 이런 거 사려다가 안 산 게 여기 이런 거 사면 괜찮아요. 아, 얘도 괜찮겠다. 이거 그 꽃 모양 만들 거 따로 사야 되거든요.
저 장거 한번 봐봐.
이거 화장 다른 것도 살게요. 내가 고를게. 이렇게 이거 색깔이 좀 다른 거 저는 이런 거 써요. 그 다음에 저 조그만 고추도 한 개 주세요. 당근만 주시고요. 파프리카 이거 색깔별로 한 개에 1,500원이에요. 아, 얘 좀 필요하다.
여기 뭐가 맛있어요? 케이크를 들고 다녀야 되는데 저 아이가. 진우 이거 좀 줄까? 좀 더 줄까?
끝났습니다.
아, 넣었어요? 예, 그다음에 사장님 이거 주세요. 다 가져와. 뭐 드실래요?